갈마동 거기 아 그 유명한데 갈마동에 유명한 매운 김 뭐 매운 뭐 갈마동 그 뭐 뭐 유명한 데 있다며. 갈마동 매운 뭐 갈비찜인가 뭐 하는데 알아?
헛솔 식당 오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이오다.
그지? 뭐 아, 뭐, 아, 있었는데 뭐라고 했었는데 갈마동이 갑자기 생각나더라고. 응? 아니 조풍연 실비집. 아 근데 아 진짜 딸내미 어떻게 한대? 그러니까 갑, 갑자기 헌혈을 간다고 그래서 희한하네. 나 처음에 형님이 올렸을 때 딸이라고 안 하고 아는 사람이라고 이렇게 올렸길래 난 별로 신경을 안 썼더니 어, 아, 그렇지. 수혈 계속 받으면 야, 씨, 피수혈이면 개, 문제 있는 거지 지금. 그러니까 그거 보통 일 아닐 건데.
헛솔 식당 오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이오다.
음, 음, 어, 어, 어. 와, 이거 뭐 보통 일 아니야. 그렇지, 그렇지. 음, 어, 그, 그 말도 안 돼, 그거는. 아, 아 무조건 살려야지. 어, 어, 아. 어, 그거 조풍연 거기 저기잖아. 실비집 부자잖아, 부자.
잠시 후 상습 결빙 구간입니다.
아, 어. 저 아우님은 진짜 내가 볼 때는 아우님이 더 부러워. 어? 아, 아우님이 더 부러워. 아우님이 더 저기 더 봉사활동도 많이 하지. 이준석 회장님이 좋아하잖아, 아우님. 음.
오라방 일 킬로미터 앞 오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이오다.
아니 뭐 아우님은 진짜 대단한 거야. 어, 대단 대단해 아우님. 항상 그래 아우님은 음 그래.
약 육백 미터 앞 신호위반 및 시속 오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음 진짜 대현 아우님은 모임 저기 민원기 형님 봐봐. 뭐 자기가 운영하는 게 백오십 개 이렇게 되고. <laughs> 아 나 처음에 나도 혹했어.